제가 오늘 살아남아 볼 곳은 경북항공고등학교인데요. 안경 잃어버렸어요. 안경이다! 자, 제가 한번 이 안에 무엇이 있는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자, 여기에 갇혀버렸는데요. 정신만 차리면 호랑이 굴에서 살아남을 수 있듯이 저도 한번 살아남아 보겠습니다.
뭐야 저거? 너 뭐야? 어디로 온 것일까요?
저희 집으로 가겠습니다.
예? 워닝, 워닝. 전방의 적! 전방의 적! 퐁! 추락한다!
이번에 죽은 것 같습니다. 저라도 탈출해보겠습니다. 무사히 탈출했습니다. 저기 사람들이 보이는데요. 한번 잠입해보겠습니다. 정규랑 어디가?
너 누구야? 뭐야?
아, 재승이요.
재승이보다 뚱뚱한데?
아, 들킨 것 같습니다. 도망가 보겠습니다.
뭐야 저 사람?
야, 학생, 그 위험하니까 나오세요. 아주 위험해요.
아, 들켰다. 선생님을 피해 도망쳤습니다. 저기 실기를 하고 있는 학생들이 있네요. 제가 한번 방해해 보겠습니다. 네, 안전결선! 제 잡아! 애들을 피해 방금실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
문 열어! 문 열어!
간신히 피해서 도망왔는데요. 저기 위험한 작업을 하고 있는 학생이 보입니다. 제가 한번 접근해 보겠습니다.
이게 뭐야?
보긴 뭐야 임마. 아, 왜 가지고? 이 도구를 훔쳤는데요. 어디에 쓰는 건지 모르겠지만 제가 한번 유용히 써보겠습니다.
감히 제 발로 기어 나와?
기관실 문이 열려있다. 저 새까만 사람이 너무 끈질기게 쫓아오는데요. 여기 쪼그려 앉아서 한번 따돌려 보겠습니다.
뭐야? 어디 갔어? 어디 갔어? 아, 여기 없나 보네.